대한민국 청년 대표.
파란 머리는 처음 해봐요.
눈은 왜 그렇게 커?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10점 만점에 몇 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바로 올라왔는데.
지금 피곤하신가요? 순하세요. 응?
빨리 휴지.
휴지가 어디 있는데?
화장실 안에. 나 지금 똥 싸는 중이라서 이게 씨발이야. <laughs> 야, 이 씨발 새끼야. 뭐 이런 새끼가 다 있어. 야, 이거 봐.
여기 딱 이거 올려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이네요. <laughs>
빨리 좀. 야, 잠깐만. 집사한테 받아서 와라.
여기 있습니다.
그래, 나가보거라.
네네. 아, 너무 안 좋아요, 이 집안은. 왜요? 네네.
어머! 저 보세요.
왜요?
여드름이 엄청 많이 났어요.
한국 들어오자마자 뒤집어졌어요.
완전 여드름 왕국이세요.
뒤집어졌어. 여왕이다. I'm the queen.
짜봐, 짜봐.
싫어. 더럽잖아.
이대라 여드름 짜는 거 먹기 가위가위보. 안 내면 먹기 가위가위보. 드세요, 드세요.
태국에서 온 손님, 어머. สวัสดีค่ะ. 한국 뷰티 맛 좀 보러 오셨나봐요.
당연하죠. 여기
오늘 제 덕분에 이렇게 미용 협찬까지 받으시는데 어떠세요? 거지 같은 머리 다. 쇼컷, 쇼컷.
방금 왜 이렇게 더워? 여기 못 살겠어.
한국 안 좋아. 머리, 의료, 24시 술 파는 거 빼고 다 안 좋아.
이게라.
눈은 왜 그렇게 커? 구글맵스에 평점 남겨야 되는 거 알죠?
구글 맵스에도요?
외국인들은 다 구글맵스 보고 온단 말이에요.
맞아, 구글로 남겨줘야 돼.
구글 맵스.
어머? <laughs> 평점 잘 남겨주시고요.
차렷 <laughs> 인사.
충성! 은혜 갚았네요. 거의 30만 원어치 지금 협찬 받으셨거든요. 어떠세요?
좋아요. 뭐 잘 잘랐죠. 뭐 머리도 잘라가지고.
끝을 잡아야지 경쾌하게 나. すいません.
잘못할 때 스미마셍 하는 거 잘 배웠다. <laughs> 오염수 방류 멈춰.
본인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10점이요.
본인의 얼굴로 살기, 10억 받고 룰렛 돌리기.
제 얼굴로 살래요.
엥.
뒤져 씨발년아.
살다 보니 네 얼굴로 산다. 인스타그램 공개 가능하신가요?
네, 가능해요.
본인의 얼굴로 살기, 10억 받고 임대성 얼굴로 룰렛.
10억 받고 임대성 얼굴로 살기.
제 얼굴로 살기. 제 얼굴로 살게요. Kiss or slap, slap.
비슷해, 비슷해.
키솔 펀치.
펀치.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이대로나 너는 비슷해.
어.
라라라라라라. 줄을 비켜라. 찢었다.
아, 6만 찢었다.
Oh my god.
와,
분위기 씨발.
오늘은 민트 색깔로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 이 색깔도. 사람 머리에는 처음 하는 건가요?
그쵸? PC는 해봤는데 사람 머리는 처음 해봐요. 자료가 필요하다고 사진 남겨놓으라고 하더라고.
따단 따다다다다다. 우와, 너무 예뻐. 역대급 머리인 듯? Iconic, iconic, iconic. 인간 진로.
늙은 로자 아니야?
<laughs> 진로 광고 연락주세요. 한국 문화 체험 중. 피그스킨.
가짜 머리 같아.
이게 다 가짜.
너가 더 가짜 머리. 더 가짜만 되려고 하다가 어? 이거 얼굴 붙어.
청년의 날을 맞이해서 머리를 3일 동안 안 감았어요.
청년들의 롤모델.
<laughs> 청년들의 추구미 머리하고 갈 겁니다.
좋아요.
오늘 누가 봐도 꾸민 사람처럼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Yes. 태우쌤 감사해요. 확실히 카메라에서 살쪄 보여. <laughs> 어머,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네요.
오빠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사와디카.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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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아, 올라오는데.
아, 씨발. 후회만 가득했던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이 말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대한민국 청년 대표 김. 아, 너무 청순하세요. I'm a Barbie girl. 아,
안녕하세요. 한국 청년 대표 뭉순입니다.
청년 대표 뭉순입니다. <laughs> 진짜 한국 미래 어떠함? 어떠해?
저희도 경험 있나요?
겠냐?
야야, 좆됐다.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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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너 뭔데 찍어 이년아.
<laughs>
야, 경원이 김밥 먹는다. 카메라 켜라 얘들아.
김밥 먹방 키스해 키스해.
뭉순임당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일상 부문 대상 뭉순임당 귀하는 대한민국을 빛낸 크리에이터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대상 탔어요. 감사합니다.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홍대 하이디라오 선물 까대기 중.
이것도 내 거긴 해.
지금 피곤하신가요?
선물로는 어떻게 얘들아.
나한테서 나 있으면 최악의 냄새.
보지 않네.
미안. <laughs>
고마워. 아, 지금 너 죽을 뻔했다.
회식.
너무 예쁘다. 마무리까지 최고다.
너무 예뻐.
아, 영상 너무 예쁘다.
아이돌 같아요.
기획도 최고. 고생했다.
나 이샤! 나 이샤! 나 이샤!
야! 리사 재계약해요.
원더걸스 안소희 사랑해.
저게 뭐야? 남들 어려워. 소희야! 깨깨깨 기타 빠빠 브로.
카메라 워크.
Baby girl, baby girl. 한국을 방문한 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완뜨백스타입니다.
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뭐 하는 거야, 씨발 개새끼.
라리사 그래서 재계약 한대 안 한대?
라리사 라리사 라.
캠! 뭐 하는 거야? 한국에 기껏 불러왔더니
열린 걷지 마!
뭐라고요? 통번역 안 돼.
당장 따라와!
아, 당장 술 따라?
I'm
<laughs>
날려!